당뇨 10년 차인데요. 흰쌀밥에 고기 원하는 걸 잘 먹습니다.
아니에요.
그 고기와 기름기와 소금이 쫙 만나잖아요. 야, 그게 공복 혈당이 이제 꿈의 숫자가 나왔어요. 100, 110, 120.
안녕하세요, 최수봉입니다. 이 환자분이 펌프 치료 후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슐린펌프 치료는 혈당이 정상화되고 췌장이 회복됩니다. 이 환자분은 인슐린펌프 치료 후 1년 만에 공복 혈당 수치가 208mg/dL에서 122mg/dL로 정상 회복되셨습니다.
하여튼 그 공복 혈당이 이제 꿈의 숫자가 나왔어요. 100, 110, 120. 꿈의 숫자가 나온 게 좋고, 지금 이제 한 6.2? 예, 한 6.5 이하를 떨어뜨리라고 하더라고요. 예, 잘 먹어서 그런지 얼굴이 약간 좀 하얘진 것 같고, 약간 살도 좀 찌고, 그다음에 체력도 좀 좋아지고, 확실하게 이제 체력이 좋아졌어요. 머리가 좀 또렷또렷해지고, 더 이제, 뭐 총명 총기가 생긴다고 하나, 막 그렇게. 예.
실제 공복 혈당이 얼마나 나오는지 직접 만났습니다. 현재 공복 혈당 수치는 얼마인가요?
예, 123. 지금 아침 먹고 올라갔다가 이제 지금 현재 그 밥 먹기 전이니까 점심, 여기가 현재 123이라는 얘기예요. 지금 평상시 혈당 보이고 밥 먹을 때만 좀 올라갔다가 다운되고 또 이제 좀 유지되고 요렇게 차입니다.
꿈만 같은 공복 혈당의 비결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래서 이제 인슐린 주입은 여기서 한 다음에 제가 이제 주입 눌러서 지금 저는 3단위를 맞습니다. 이렇게 3단위를 하면 지금 이제 시작 누르면 이제 하면서 주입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점심은 즐겨 먹는 고기구이와 된장찌개. 고기 굽는 소리가 정말 맛있어 보입니다.
사장님, 예, 공깃밥 주시고요. 옛날에 이게 딱 오면 밥을 이제 야, 이렇게 밥만 먹어야지 라는 마음과, 야, 이거 가서 이거 3등분해서 요만큼만 먹을까? 아니면 네 등분해서 요만큼만 먹어야 되나? 이거 막 고민이 많아요. 근데 이제 딱 맨 처음엔 반을 뜬단 말이에요. 반을 뜨는데 먹다 보면은 자꾸만 넘어가, 이렇게 <laughs> 넘어가. 그래서 먹다 보면 다 먹어요. 염려하는 건 이제 그렇게 고혈당이 지속되면, 머리가 띵해지면 그게, 치매라든가 파킨슨이라든가 뇌질환이 올 수도 가능성이 있는 거예요. 미리미리 방지하려면 빨리빨리 인슐린 치료를 하고 이 호르몬 치료를 해야 되는 거지, 약으로는 그게 불가능하거든요. 그게 딱 밥 먹고 뭐 피크 300, 400, 500 쳐봐요. 공복 당이. 그러면 그 순간에는 그 온몸에 있는 그 뉴런 그 신경이 조금씩 줄어 나간단 말이야. 특히 그 뇌. 그러니까 아유, 빨리빨리 치료를 해야죠. 그래서 인슐린 치료를 해서 그걸 미리미리 잡아야죠. 예. 예, 쌀이 아주 좋네.
드디어 본격적으로 시작된 점심 식사.
이렇게.
당뇨약과 인슐린 주사를 맞을 때에는 감히 시도하지 못한 식단.
여기 이거 올라가는 거예요? 연기를 못해요. 연기를요?
기름기 넘치는 고기에 각종 야채와 샐러드를 한 쌈에 넣고 그 누구보다 맛있게 드시는데요.
연기가
이렇게 먹고도 혈당 수치가 정상이라는 것이 믿기지가 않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고기를 찍어서 소금에 딱 찍는 순간, 아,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 그 고기와 기름기와 소금이 쫙 만나잖아요. 야, 그게. 근데 최수봉 교수님은 또 당뇨 환자는 오히려 좀 짭조름하게 먹으라 그러더라고요. 너무 막 싱겁게 먹으면 안 되는. 그래서 어우, 저는 뭐 오히려 맘 놓고 먹습니다. 뭐. 네, 좋아요.
당이 올라가거나 그러면은 그 컨디션이 안 좋으니까 그 주변 식구들한테 자꾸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이제 본인은 몰라도 이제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마음 이렇게 음식을 잘 먹고 그러니까 성격이 훨씬 좋아졌어요. 정말 그 결단을 잘해서 이거를 달고 난 다음에 삶의 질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
미안해, 그동안 짜증 많이 내서. 아해.
아우,
아해. 보인다, 이게. 아.
아유, 감사합니다. 이거 오늘.
당뇨 때문에 식구들이 고생했다는 사실에 민망하신가 봅니다.
와이프가 그동안 알게 모르게 음식을 신경 많이 써주고 또 제 신경질도 받아주고, 아유, 정말 제 아내 사랑합니다. 진짜 사랑해요. 전심으로. 나의 돕는 배필. 하나님께서 주신 내 돕는 배필.
고기 드세요.
첫째는 이제 너무너무 좋았고요. 환영하고요. 뭐가 정말 삼시세끼 이 밥에 <laughs> 그 다음에 뭐 상추에다가 뭐 고기 넣고 뭐 시큰 쌈 싸 먹고 지금 왠지 놀랐죠. 놀라고 와, 뭐 이렇게 먹어도 되나 싶죠. 싶었죠. 다음에 <laughs> 펌프를 하고 난 다음에는 뭐 시큰 먹죠. 뭐 이것도 먹고 뭐 저것도 먹고 시큰 먹고 밥 잘 먹고 운동 열심히 하고 호르몬 치료 받으면 아, 몸이 너무 좋죠. 예. 예, 저희 아버님이 한 20년 전인가 그때 저한테 얘야 인슐린 펌프라고 있는데 시큰 먹으면서 조절되는 게 있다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때 그 기억이 이제 나는 거죠. 이제 아, 그때 그 아버님이 얘기하신 게 이제 <laughs> 제가 느껴온 거는 당뇨 초기에 이거를 달아야 된다는 걸 제가 알지 못했고 지식이 없었고, 그 다음에 이제 하다 하다 이제 그 당뇨가 이제 공복이 이제 150, 160 되니까 겁나니까 이제 야, 이거 안 되겠다, 뭔가가 이제 획기적인 게 있어야 되겠다 이렇게 이제 온 거예요. 근데 이제 사실 말씀대로 일찍 당뇨 한 3, 4년 아니면 뭐 초기에 달면 완전히 정상화된다 이거를 알았으면 이제 빨리 왔죠.
그런데 인슐린 펌프의 진짜 장점은 따로 있었습니다.
요 주사로 하면 밥 먹을 때 앞에 있는 사람 앞에서 이렇게 이걸 꺼내가지고 이렇게 하기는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laughs> 이렇게 좀 그건 안 좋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 단점이 있죠.
이거는 인슐린 들어가는 양이 플러스 마이너스 50%. 우리 이제 여기 인슐린 여기 다 다나펌프 이거는 여기 이제 요거 이렇게 해서 들어가요. 이렇게 조금 조금씩 들어가는데 이거는 플러스 마이너스 3%로 들어가니까 전혀 문제 없죠. 아주 더 좋죠. 정확하죠. 예. 인슐린 호르몬 이게 인슐린 펌프를 차는 게 정상인 사람의 눈으로 보면 아, 뭐 불편하겠다 그러는데 당뇨 환자의 입장을 딱 보면 전혀 불편한 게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건데 뭐 문제 없죠. 뭐 나중에 당뇨합병증, 치매, 파킨슨, 다음에 뭐 눈 멀고, 당뇨가 눈을 공격하고 콩팥을 공격하잖아요. 나중에 신장 투석하면 어떻게 돼요? 미리미리 방지를 해야죠. 그거를 하는데 이게 요거 때문에 불편하다고? 그거는 너무 그거는 안 되죠. 예, 나중에 생길 그거를 보면 그건 안 돼요. 예. 당뇨는 이제 결국에는 이제 인슐린이 부족해서 생기는 거니까 하여튼 인슐린 치료를 해야 되는 거고, 주사로 하는 거는 한계가 있는 거고, 정확하게 이제 펌프로 해가지고 정확한 양이 정확한 양이 정확한 시간에 딱딱딱 들어가야 되니까 제가 보기에는 인슐린 펌프 치료를 하면은 훨씬 좋아진다고 생각합니다. 좋아졌고 저도 스스로가 다음에 이제 당이 조절되니까 이제 더 활력이 생기고 달아도 이제 뭐 이게 불편하지 않고 당뇨인의 입장에서는 그까짓 건 뭐 <laughs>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그걸 하면은 정상적으로 삶을 살 수 있으니까. 예.
펌프 치료는 당뇨 초기에 시작하면 치료 효과가 더욱 좋습니다. 그리고 펌프 치료는 반드시 경험 많은 의사에게 찾아가셔야만 합니다. 감사합니다.
당뇨TV의 새로운 영상을 가장 빠르게 보고 싶으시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세요.